밀림 너머에서 전장의 북소리가 또다시 울려 퍼지고 있다. 지구와 사람과 동물, 로랜드 고릴라의 위기. 학명, 고릴라 고릴라 고릴라. 인간과 같은 포유류 영장목인 로랜드 고릴라는 키는 150에서 180cm, 몸무게는 135에서 275kg이며 근육이 발달한 팔은 길지만 다리는 무척 짧은 신체적 특징을 가지고 있어. 아프리카 열대우림의 낮은 지대에서 서식하는데 먹이를 찾기 위해서 유랑 생활을 할 때도 있어. 또 이동하면서 배설을 하는데 식물들에게 훌륭한 거름이 되지. 채식주의인 로랜드 고릴라가 좋아하는 먹이는 사과, 덩굴, 새알, 대나무 줄기지만
오늘은 다른 게 먹고 싶은데.
때때로 단백질 섭취를 위해서 흰개미를 먹을 때도 있어. 험상궂은 인상과는 다르게 평화를 사랑하며 온순하고 수줍음이 많고 15마리 이상으로 이루어진 가족 중심의 생활을 해. 무리의 우두머리를 실버백이라고 부르는데 우두머리 수컷의 등과 뒷다리 털 색깔이 은백색이어서 실버백이라고 부르지. 그런데 로랜드 고릴라는 지금 심각한 멸종 위기에 놓여 있어. 로랜드 고릴라의 주요 서식 지역인 콩고 민주공화국에서 주술 도구를 제작한다는 이유로 로랜드 고릴라를 대량으로 학살! 그리고 IT 첨단기기의 주재료 콜탄을 무분별하게 채취하는 바람에 로랜드 고릴라의 서식지가 파괴되고 말았지.
제발 방 한 칸이라도 남겨줘요.
즉, 새로운 전자기기가 발달할수록 로랜드 고릴라의 집은 점점 사라지는 셈인 거야. 우리의 욕심이 로랜드 고릴라의 소중한 생명과 터전을 빼앗는 일은 없어야 하지 않을까? 우리의 생명과 집이 소중한 것처럼.